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즐거운 어와나 시간이 되었습니다. 친구들, 지난 시간에 우리는 선악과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었어요. 이번 주는 선악과 이후 아담과 하와의 후손들이 어떻게 살았는지 살펴볼 거예요. 너무 기대되죠? 오늘도 광고 시간에 지난주 우승팀도 발표하고 개인 시상도 발표합니다. 그럼 오늘도 개회식으로 어와나를 시작하겠습니다.
어와나의 다짐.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어린이와 청소년들을 인도하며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도록 훈련하는 어와나 클럽에 성실할 것을 다짐합니다.
우리는 세상의 모든 어린이와 청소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사랑하고 섬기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주 명령 따라서 굳게 서 너와 나 인정된 남매 아닐 뿐 주님을 위해 모였네. 헤이 어와나 굳센 그 기상 헤이 어와나 진리에 서라 주 말씀 따라 살아가라. 어와나 우리를 지키며 함께하는 주님 그 사랑 감사네 찬송하리. 그 깃발 높여서 왕왕 내리하여 왕 되신 주의 승리하리. Youth on the march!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는 못하지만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 드리는 예배가 되게 도와주세요. 한 주 동안 내 뜻대로 생각하고 행동하고 말했던 것을 회개합니다. 이번 한 주는 주님과 동행하는 한 주가 되게 해주세요. 코로나가 속히 종식되어 만나서 예배드리고 게임과 소그룹 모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 말씀을 전하시는 전도사님은 성령 충만케 해주시고 말씀을 듣고 깨달아 순종하는 우리 친구들 되게 해주세요. 우리 친구들이 말씀을 암송하며 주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해주시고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인정된 일꾼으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오늘도 헌신하신 모든 선생님들과 우리 친구들이 기쁨이 충만한 시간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장 26절 말씀입니다. 셋도 아들을 낳고 그의 이름을 에노스라 하였으며 그때 사람들이 비로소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샬롬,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지난 시간에 선악과에 대해서 함께 나눴어요. 선악과는 하나님께 순종하는지 또는 불순종하는지 알 수 있는 장치라고 했었죠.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행복하게 살면서 선악과 명령을 기억하며 하나님을 창조주로 또 주인으로 인정해야 했어요. 그런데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고 싶어서 선악과를 먹었고 범죄하여 에덴 동산에서도 쫓겨나고 또 질병과 죽음 그리고 고통이 생겨났다고 했었어요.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구원도 약속하셨었죠. 그 이후 아담과 하와는 여러분 어떻게 살았는지 너무 궁금하지 않나요? 오늘 함께 살펴보도록 해요. 범죄한 아담과 하와는 가인과 아벨을 낳아요. 가인과 아벨은 같은 부모님에게 태어났지만 너무 달랐어요. 가인은 농사꾼이었고 아벨은 양을 치는 사람이었어요. 어느 날 두 형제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 가인은 땅에서 난 곡식을, 아벨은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어요. 그러자 가인이 너무 화가 났어요. 하나님은 왜 가인의 예배는 받지 않으셨었던 걸까요? 하나님이 가인에게 말씀하세요. 왜 화가 나서 얼굴을 찌푸리고 있니? 가인아, 내가 선한 일을 행했으면 내가 너의 예배를 받아줬을 거야. 근데 너가 선을 행하지 않으면 죄가 너를 기다리고 있어. 너는 죄를 다스려야 해. 하나님은 가인이 선을 행하지 않는 자임을 알고 계셨기 때문에 가인의 예배를 받을 수가 없었어요. 여러분, 선과 악의 기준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 따라 사는 것이 선이라고 했었죠. 그런데 가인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하나님은 가인과 바른 관계를 맺고 싶으셨어요. 그런데 가인은 어떻게 했을까요? 그만 가인은 동생 아벨을 계획적으로 불러내어 죽이고 하나님 앞에서 범죄하게 돼요. 그러자 하나님이 범죄한 아담과 하와를 부르셨던 것처럼 가인을 부르세요.
가인아, 아우 아벨이 어디에 있니? 그러자 가인은 왜 나한테 아벨을 찾으세요? 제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에요. 범죄하고 회개하지 않는 모습이 아담과 하와랑 똑같죠. 그러자 하나님이 말씀하세요. 가인아, 너가 무슨 일을 저질렀니? 너의 아우의 피가 땅에서 나에게 울부짖는구나. 이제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아 내가 농사를 지어도 땅이 효력을 더 나타내지 않고 너는 이제 또 돌아다니게 될 거야. 아담과 하와의 범죄로 이미 땅에는 엉겅퀴와 가시덤불이 가득했는데 가인은 앞으로 열심히 농사를 지어도 먹을 수 있는 곡식을 얻기가 더욱 힘들어졌어요. 그러자 가인이 하나님께 형벌이 너무 크다고 말해요. 그리고 다른 사람이 자신을 죽일까봐 걱정을 해요. 가인은 자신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떠나 살아야 한다는 생각에 너무 두려웠던 거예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가인에게 가인을 죽이는 자에게는 7배의 벌을 받을 것이라는 표시를 주세요. 아담과 하와가 범죄했을 때 심판하시지만 구원도 약속하시고 또 가죽옷도 입혀주셨던 것처럼 가인에게도 자비를 베푸세요. 같은 부모인 아담과 하와에게 태어났지만 하나님을 떠난 가인, 그리고 하나님을 예배했지만 죽은 아벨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이 날까요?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여러분 펼쳐지게 될까요? 앞으로 인류의 역사는 두 갈래로 나누어져서 흘러가게 돼요. 하나는 가인처럼 하나님을 떠나서 내가 왕되어 내 힘으로 살아가는 가인 계열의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쫓겨난 가인은 떠돌다가 에녹이라는 자녀를 낳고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스스로 성을 쌓아요. 그리고 가인의 후손들은 가축도 기르고 여러 가지 도구들과 음악을 만들어요. 이때 라멕이라는 사람이 등장하게 되는데 가인 계열이 어떤 사람인지 너무 잘 보여주는 사람이에요. 라멕은 우선 힘으로 두 명의 아내를 맞이하고 아내들에게 자랑스럽게 자신에게 상처를 입힌 소년을 죽였다고 말해요. 그리고 자신을 죽이는 사람은 70배의 벌을 받을 거라고 말해요. 가인 계열의 사람들은 살인을 자랑스럽게 여기며 힘이 최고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었어요. 반면 아벨처럼 하나님과 함께하는 사람들도 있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또 자녀를 낳고 이름을 셋이라고 불러요. 셋은 에노스라는 자녀를 낳았는데 이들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이었어요.
이렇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의 역사도 시작되게 돼요. 이제 온 인류는 창조주이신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며 예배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로 나누어져요. 창세기 5장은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지으신 이야기를 시작으로 하나님을 왕으로 섬기며 찬양하는 사람들의 족보를 기록하고 있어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한 사람 한 사람의 이름을 귀하게 적어 놓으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의 이름도 하나님께서 기억하시는 것처럼 말이에요. 그런데 이 족보를 보면 노아에서 멈추게 되는데 왜 노아가 족보 마지막에 기록됐을까요? 네, 앞으로 노아의 이야기를 한다는 뜻이에요. 셋 계열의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을 떠난 가인 계열의 사람들도 하나님을 섬기도록 하나님을 전해야 했어요. 그런데 노아 시대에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높이고 전하는 사명을 그만 잊고 살아가게 돼요. 하나님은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악한 것을 보시고 마음이 너무 아프셨어요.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이후에도 기회를 주셨고 또 가인이 범죄한 이후에도 기회를 주셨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계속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어요. 하나님 얼마나 여러분 마음이 아프셨을까요? 그런데 그 중에 노아라는 사람은 하나님을 잘 따르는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악한 것을 보시고 방주를 만들어 노아와 그 가족들 그리고 모든 생물에 각각 암컷과 수컷 둘씩만 남기고 모두 심판할 계획을 세우세요. 이 방주의 크기는 친구들 아파트 5층 높이였다고 해요. 노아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이 큰 방주를 오랜 시간 동안 만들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노아가 방주를 만드는 것을 눈으로 볼 수가 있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이미 심판에 대해 사람들에게 전에도 말씀을 하셨었어요. 노아의 할아버지는 므두셀라라는 사람이었는데요. 969살로 가장 오래 산 사람이었어요. 이 므두셀라 이름의 뜻은 칼을 던지는 자라는 뜻으로 심판을 의미해요. 하나님은 이미 온 세상을 심판할 거라고 사람들에게 말씀을 하셨는데 사람들은 그 말을 믿지 않고 계속해서 하나님을 떠나 살아갔어요. 결국 방주 안에 있었던 노아의 가족들과 또 동물들을 제외하고 온 세상은 1년 동안의 홍수로 인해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 참 마음이 아프셨던 것 같아요. 그리고 홍수가 모두 사라지고 다시 한번 기회를 주세요. 노아와 그 아들들에게 복을 주시며 다시는 홍수로 심판하지 않을 것을 약속하세요.
하나님께서 다시 노아와 그 후손들에게 한 번 더 기회를 주시는 거예요. 이제 노아와 셈, 함, 야벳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으며 행복하게 살아가면 됐어요. 그런데 또 다시 하나님을 높이는 셈과 야벳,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는 함으로 나눠지게 됩니다. 지금까지 인류의 역사는 이렇게 이어져 내려온 거예요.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떠난 사람들로 나누어져서 지금까지 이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인류는 또 한 번의 심판을 받게 되는데요. 그 유명한 바벨탑 사건이 등장해요. 자신들의 힘으로 살아가던 사람들이 하늘 위까지 높은 탑을 만들어요. 하나님의 이름이 아닌 자신들의 이름을 높이려고 합니다. 그 결과 지금처럼 언어가 흩어지는 심판을 받고 흩어져 살게 되는 거예요. 사랑하는 친구들, 인류의 역사는 계속해서 똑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하나님을 창조주로 또 주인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사람들과 하나님을 떠나 자신의 힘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이 역사는 지금까지 이어져 내려오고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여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사람들과 예수님을 주인 삼지 않는 사람들로 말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이에요. 우리의 사명은 무엇일까요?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을 우리만 간직하며 행복하게 살아가는 것일까요? 아니죠. 먼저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의 방식대로 살아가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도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전해야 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가인, 라멕, 노아 시대 때 사람들, 함과 바벨탑을 쌓았던 사람들, 그리고 아벨과 노아, 셈과 야벳의 차이를 분명히 여러분 기억해야 해요. 사랑하는 친구들, 하나님만을 주인으로 섬기고 하나님만을 높이며 사는 우리 친구들 되길 소망해요. 바벨탑 이후에는 여러분 어떤 일들이 일어날까요? 하나님은 또 우리에게 어떤 일들을 하실까요? 우리 다음 주에 한번 살펴보아요. 그럼 오늘 예배를 전도사님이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하여서 온 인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들과 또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자들로 나뉘어져 있음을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창조주로 주인으로 또 우리 삶의 왕으로 모시며 예수님과 동행하는 사람들입니다. 날마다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일로, 하나님께서 가장 원하시는 방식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길로 걸어갈 수 있는 우리 어와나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또한 하나님을 창조주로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고 또 모르고 있는 친구들에게 우리가 당당히 담대히 사랑으로 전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해 주세요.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높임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즐거이 예배 받으실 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지금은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시상식과 입단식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팀별로 출석, 단복, 핸드북, 팀별 게임, 또 말씀 암송을 가장 잘한 팀에게 시상을, 또 말씀 암송을 열심히 해서 보석이나 스티커를 받는 친구들에게 말씀 암송 시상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오늘도 입단 과정을 마치고 입단하는 친구들이 있는데요. 우리 함께 축하해요. 먼저 팀 시상입니다. 지난주 우승팀을 발표하겠습니다. 먼저 스팍스 우승팀을 발표합니다. 지난주 스팍스 우승팀은 바로 빨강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지난주에 빨강팀 출석 단복 핸드북 잘 준비하고 말씀 암송도 열심히 했네요. 2주 연속 빨강팀 축하합니다. 두 번째로 TNT 우승팀을 발표합니다. 지난주 TNT 우승팀은 바로 초록팀입니다. 축하합니다. 지난주에 초록팀은 모든 단원이 출석하고 말씀 암송도 열심히 했네요. 3주 연속 우승한 초록팀 다시 한번 축하합니다. 다음 주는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할까요? 오늘도 출석, 단복, 핸드북, 팀별 게임, 그리고 말씀 암송 열심히 해서 한번 우승해 보아요. 화이팅!
이제 말씀 암송 시상하겠습니다. 지난주 열심히 암송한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함께 박수치며 다 같이 축하해요. 먼저 스팍스입니다. 빨강 A 서윤아, 빨강 A 차은우, 빨강 B 박은찬, 파랑 A 최이든, 파랑 B 고준서, 초록 A 이선우, 초록 A 이혜온, 초록 B 김하준, 초록 B 송원약. 다음 TNT입니다. 빨강 B 조예준, 파랑 A 황연호, 파랑 B 윤한결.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오늘 말씀 암송 점검받는 친구들도 화이팅이에요. 다음은 금요 어와나에 입단하는 친구들을 소개합니다. 입단 과정 통과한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우리 친구들 다 같이 축하해줘요. TNT 파랑 A 박현준, 초록 A 김지호, 초록 A 김예임, 노랑 B 라이언. 우리 친구들 너무 잘했어요. 입단을 진심으로 축하해요. 앞으로 입단하는 친구들도 열심히 해서 함께해요. 지금은 광고 시간입니다. 2021년 상반기 어와나에 함께하는 모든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온라인으로 진행되는 상반기 학기를 통해 하나님 앞에 인정된 일꾼이 되는 친구들 되기를 소망해요. 예배 후 줌을 통해 클럽별 게임이 진행됩니다. 예배를 마친 후에 카톡방을 통해 전달된 클럽별 줌 링크를 눌러주세요. 게임 디렉터 선생님과 함께 즐겁게 게임해요. 입장한 친구들은 이름을 반과 친구들 이름으로 바꿔주세요. 게임 후에 각 반별로 줌을 통해 소그룹 모임이 진행됩니다. 게임이 끝나면 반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즐겁게 말씀 암송 점검해요. 개회식 때 어와나 주제가를 대표로 힘차게 불러줄 친구들을 모집합니다. 영상을 통해 어와나 주제가를 부르기 원하는 친구들은 반 선생님께 신청해주세요. 우리 친구들 오늘 예배 너무 잘 드렸어요. 게임과 소그룹 모임도 끝까지 즐겁게 함께해요.